명언이 떠올랐습니다. 집사와 메이드는 누군가에게 봉사하는 존재. 진짜 제대로 된 집사가 나타났다. 큰일 났다. 주인님, 어떤 그림으로 그려드릴까요? 후, 마지막으로 제 집사복이 얼마나 잘 어울리는지 올리고 그걸 마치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진짜 사진 언제 보여줘? 아니 이거 진짜 입었어? 나 준비되셨나요? 방송을 하다가 제가 밥도 잘 못 먹고 외출도 잘 안 하고 이제 너무 안쓰러운 나머지 이세카이 집사 러버콘들, 나는 럭키를 위해서 이 정도까지 스펙으로 럭키 당신을 케어해줄 자신이 있어 를 게시글로 보여주는 컨텐츠가 되겠습니다. 이 세계 구원자 탄생부터 현 시점까지의 스펙 및 생애 곡선 정리. 실화 기반. <laughs> 강원도 시골 우리 엄마의 자랑스러운 아들로 탄생. 아, 이거는 반박 불가죠. 야, 다들 박수 쳐줍시다. 중학교 재학 중 오른손에 흑염룡이 잠들어 있다는 것을 <laughs> 자각. 현재 신분 이게 뭔데? 칼대양의 마스터. 아, 이게 페고 게임이야? 그 와중에 상태 메시지 저녁 키으. <laughs> 진짜다 진짜. 후, 마지막으로 제 집사복이 얼마나 잘 어울리는지 올리고 그걸 마치겠습니다. <laughs> 죄송한데 허언증 게시판이 아니에요. <laughs> 그래서 이제 진짜 사진 언제 보여줘? <laughs> 그냥 이러고 마친다고? <laughs> 진짜 너무 뻔뻔하다. 아, 여긴 진짜 입사 지원서를 썼네. 어, 경력사항이 뭐가 있다. 저 죄송한데 럭키 엔터테인먼트 따까리 전 이런 거 시킨 적이 없는데. 전 엔터테인먼트를 차리지도 않았고요. 지금 따까리는 더 없어요. 아니 이거 경력 위조 아닙니까? 어허.
넘어가요.
표준 이력서 박러버. 어, 휴대폰 번호가 마음에 안 들어요. 왜 자꾸 이상한 게 생기죠? 이런 학교는 없습니다. 일 점 오팔이면은 자퇴를 하시는 게 낫지 않... 아, 졸업 여부가 자퇴네요? <laughs> 경력 없네요. 자격증 어학 능력. 네. 이외에도 어필 요소가 여럿 있습니다. 이게 어필... 빛나는 안광의 해골 바가지. 수면 음악 기능 <laughs> 역시 있습니다. 내가 좋아하는 노래 이렇게 하지 마! 윗집 아주머니께서 누가 의자에 묶어놓고 전기고문 갈기는 줄 알았다고 하시더라고요. 육백이 호 아주머니 죄송합니다. <laughs> 어, 뭐야? 신체적인 능력. 이게 뭐야? <laughs> 저게 뭐야! <laughs> 아니 엉덩이에 뭘 붙인 거야? <laughs> 아 미치겠다 진짜로. 빵댕이 럭키 하트 좋아. 미쳤다 진짜.
현재 문지중 일 학년을 재학 중인 십 년생 이땡땡입니다. 중학교는 밝히지 말라고 얘들아. 아, 양아지가 왜. 오늘의 실험 대상 옆집 양머시 지금 바로 발차기 시험해보겠습니다. <laughs> 갑자기 왜 양아지가. <laughs> 양아지 있다. 뭐 어떻게 하려고. <laughs> 와, 난 진짜 저런 쿠션류 굿즈 절대 안 되겠다.
넘어가요.
평범한 인간 집사 이력서 제출합니다. 이게 뭐야? 뭐야 이게. 나는 헌혈자입니다. <laughs> 그 죄송한데 이거는 <laughs> 다른 쪽이거든요. <laughs> 헌혈 횟수가 총 칠십 회라고? 대박. 그 누구보다 커다란 우산을 갖고 항시 대기 중입니다. 커다란 우산? 그 죄송. <laughs> 이건 파라솔입니다. 주인님의 발끝까지 젖지 않게 하겠다는 의지의 산물. 젖진 않겠다, 야. 차에 다들 이런 거 하나쯤 있지 않나요? 이게 뭐지? 이거 포효구 아니냐? 네가 <laughs> 거기서 왜 나와? <laughs> 명언이 떠올랐습니다. 집사와 메이드는 누군가에게 봉사하는 존재. 어라? 군인도 국가에 봉사하는 존재. 그런데 누가 식상하게 군복만 입고 옵니까? 그래서 합쳐보았습니다. 아니야. 아니야, 그러지 마. <laughs> 이게 뭐야! 안돼, 그만해! 이게 뭔데! 이게 뭐야! 내가 미안해요! 내가 죄송합니다. 제가 이런 콘텐츠 추진해서 죄송합니다. 이게 진짜 전투 메이드가 아닐까 싶습니다. 어, 어, 음, 제가 할 수 있는 말이 많진 않긴 한데 저희 스펙으로 말씀드리자면 최첨단 방범 시스템으로 주인님에게 위해를 가할 시 그 자리에서 <laughs> 찢는 것이 가능하며 또한 나가지 않는 럭키님을 위해 럭키님을 <laughs> 들쳐매고, 죄송하지만 이건 납치라고 하기로 했어요, 우리는. 뭘 합격이야! 그래도 이걸로는 아쉬웠는데 럭키님께서 해주셨으니 저도 와우. <laughs> 퓨아 퓨아. <laughs> 기타! <laughs> 진짜 미치겠다. 아니 근데 몸이 너무 좋아서 무서워요.
넘어가요.
럭키 아가씨를 모시기 위해 왔습니다. <laughs> 와, 수건까지 완벽해. 진짜 제대로 된 집사가 나타났다. 큰일 났다. 안녕하세요 럭키 아가씨. 럭키 주인님이 집사를 구하신다는 글을 보자마자 이직을 생각하며 지원하게 되었습니다. 우와! 아, 이거 본인이 다 하신 거예요? 아, 이거 좀 탔네. <laughs> 관리를 잘 못하신다는 아가씨의 재무상태 점검 및 가차, 가차에 과소비하는 부분을 막아... 싫어요! 아무도 나를 막을 수 없으세요! 오! 우와, 진짜 개쩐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럭키 주인님을 위해서 특별 서비스를 제공해드릴 수 있습니다. 어, 주의! 더럽고 역겨울 수 있으니 보기 싫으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뒤로 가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. 자, 여러분 주의 드렸어요. 자, 준비되셨나요? 자, 삼, 일. <laughs> 아니 진짜! 아니 이거 진짜 입었어? 아니 <laughs> 심지어 이거 오므라이스야. <laughs> 주인님 어떤 그림으로 그려드릴까요?
아, 이거 박수, 다들 박수! 와, 이 사람 진짜 미쳤다. 그런데 뭔가 부족하시다고요? 그쵸? 맛있어지는 주문이 빠졌죠.
오이시쿠나레 오이시쿠나레 오에 오에 큐.
<laughs> 목소리가 <laughs> 너무 인정해드리겠습니다. 댓글. 요리 실력이 상당하신데? 럭키님 말고 제 집사 해주세요. <laughs> 저기요, 엔티알 하지 마시고요. 제가 이 세상에서 기억되는 방법은 럭키님을 위해 어떻게 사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죽느냐입니다. 뭐지 이 사람? 제목이 심상치 않은데? 안녕하세요. 럭키님의 진정한 알프레드가 되기 위해 지원하였습니다. 오, 이거 뭐야? 저는 럭키님의 집사로서 그 역할을 다하기 위해 대학을 십 년간 다녔습니다. 어떻게 십 년을 다녀? 내가 알고 있는 학사가 맞나? 대학교 사 년 졸업하면 나오는 게 학사 아닌가요? 럭키님을 모시려면 럭키님이 가장 좋아하는 애니메이션 정도는 정주행해야죠. 아, 잠깐만. 이 사진 어디서 많이 봤는데. 아, 이거 샌드박스 매니저님이잖아! 아니, 이거 현직이잖아요! 럭키님의 집사로서 모든 걸 다 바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어? 매니저님! 어? 진짜, 아니, 농담이지? 저 장난이잖아. 어, 잠깐만, 머리가 진짜 밀린다? 진짜 머리 미는 거예요? 어, 진짜 머리 밀렸는데? 어, 진짜 머리가 밀렸어. 고속도로 돼서 저 중앙에. 뭐야, 개통했어. 잠깐 팩트체크가 필요해요. 잠깐만요.
네, 여보세요.
매니저님, 이거 올리신 거 본인 맞으실까요?
예. 예, 접니다.
<laughs> 아니, 머리 자르는 거 이거 언제예요?
넘어가요.
다 봤으니까 이제 또 정해야겠죠? 오, 사, 삼, 이,